합니다. 천천히 합니다. 야매CG 이거밖에 안 됩니까? 야매CG 천천히 합니다. 더 천천히 합니다. 더! 더 천천히 합니다.
야매씨지는 원래 그렇게 빠르게 하는 거란 말입니다. 야매씨지가 너무 빠른 그대들을 위한 유튜브 꿀팁 소개! 바로 다음팟 플레이어로 유튜브 재생시키기! 크롬에서 유튜브 채널을 열고 보고 싶은 영상을 마우스로 끌어와서 다음팟 플레이어에 놓아주세요. 그럼 이렇게 다음팟에서 재생이 됩니다. 화살표 키로 넘기면서 볼 수도 있고 놓치고 싶지 않은 부분은 일시정지도 시킬 수 있는 레알 꿀팁! 이제부턴 맘 놓고 작업하세요. 야매씨지는 여러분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당신은 엑스맨이.